반갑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좋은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하지만 내일부터는 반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패턴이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오늘 새로운 뉴스가 발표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말씀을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댓글로 레이크머티리얼즈 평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영상을 찍어 드릴 예정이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레이크머티리얼즈 오늘 어떠한 뉴스가 있었느냐라고 하면은 전기차 phobia 극복할 전고체 대중화는 멀어서 지금 반고체 배터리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선은 반고체 배터리, 그러니까 지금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는 완벽한 상용화는요 27년도입니다. 27년도. 하지만 27년도까지 가기에는 아직 25년도도 되지 않았는데 아직 멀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것으로 인해서 반고체인 배터리를 진행을 할 예정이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고체 배터리는요, 당연하게 구성되는 물질은 양극재, 음극재, 양, 음, 그리고 고체 전해질과 더불어서 당연하게 액체 전해질도 마찬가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고체 배터리를 바라고 있는데 반고체 배터리가 나오게 되면은 오히려 시장성이 더욱더 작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반고체 배터리가 나와서 화재 위험성을 크게 낮추고 성능까지도 올라가게 되는 부분, 이 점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시장이 전고체 배터리가 딱 나왔을 때 파급력보다는 전고체 배터리, 반고체 배터리가 시장 점유율을 점차 끌어올리면서 전고체 배터리가 출시가 됐을 때 시장 장악력을 빵 터트리는 게 낫지, 미리 선점을 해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하게 반고체 배터리가 상용화가 빠르게 빠르게 되면 될수록 기대감을 다시 한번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레이크머티리얼즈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지금은 절대 매도할 시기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 꼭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더군다나 고체가 들어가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근데 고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반이라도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하게 레이크머티리얼즈 이수스페셜티케미칼 모두 당연하게 공장을 가지고 있죠. 황화물계에 대한 공장을 가지고 있고 가동을 시킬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매출이 당연하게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어서 당연하게 수요는 점차적으로 많아질 거고, 더군다나 공장을 늘릴 수 있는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만 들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황화 리튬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죠. 하지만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특허권이 뭐예요? 당연하게 원료를 적은 연료로도 많은 부분에 대해서 생산할 수 있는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이제 가격적인 면들도 당연하게 레이크 머티리얼즈로 인해서 잡힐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중심에 서 있는 종목들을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만 들고 계시면은 알아서 수익 낼 종목이고, 더군다나 지금 딱 만들어진 부분이 앞전에 있었던 갭에 대해서 16,400원 그리고 16,900원 이 사이의 가격대에 와 있고, 더군다나 아랫꼬리를 달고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내일 같은 경우에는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수급적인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라고 하면은 레이크머티리얼즈 지금 외국인들이 다시금 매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오히려 개인들은 팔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지금은 포기할 단계가 아니라 외국인들도 매수를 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사실 레이크 머티리얼즈나 2차전지나 뭐 전고체나 무조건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아직 상승에 대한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확정이 되어 있어요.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거는 뭐다? 시간이다 라고 딱 이해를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위안이 되었다, 그래도 버틸 힘이 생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앞으로 꾸준하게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 그리고 옆에 이게 무엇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부분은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하게 금전적인 부분을 받는 건 아니고요. 그냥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운영을 하는 방이니까 만약에 나도 정리된 내용들 또는 오늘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브리핑을 받고 싶다, 매일매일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데, 어떻게 도움을 받아야 되느냐, 더보기를 먼저 클릭합니다. 영상 하단에 제목 아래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그러면은 하나는 소통방 입장 링크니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채널 들어가기 누르시면 될 것 그리고 하나는 또 문자 보내기 링크니까 문자 보내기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이라고 확인한 다음에 승인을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더 좋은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게 영상으로 뵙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